오빠 어디야, 여기?
여기 중고차 매매단지인데 나 중고차를 볼 게 있어가지고 중고 매매단지에 온 거야.
왜 중고차? 오빠 중고 싫어하잖아.
아, 근데 새 차 같은 중고차 일로 와봐 일단. 가만.
새 차 같은 중고차가 어딨어?
새 차 같은 중고차 있어. 새 차.
에?
3인분 같은 4인분도 있고 다 있어. 아, 중고차 매매단지에 오면은 항상 이렇게 많아. 어디를 들어가야 될지 모른단 말이야.
그러네, 엄청 많은데?
아, 이거 어디를 들어가지? 이거! AS가 되는 중고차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차 좀 중고차 좀 구매하려고 하는데 여기가 맞습니까?
아유, 잘 오셨고요. 예. 예, 맞습니다. 저기 AS 되는 중고차.
AS 되는 중고차. 여기서 한번 알아볼까? 더 돌아다닐 필요 없이?
근데 1년?
우선 제가 좀 여쭤볼게요.
예.
차를 무엇 때문에 사시려고 하는 거죠?
어머니 좀 한 대 좀 선물을 해드리고
예, 예.
오, 효자다.
싶은데, 예. 아직 새 차로는 조금 그렇고 좀 중고차를 한번 알아보고 이제 새 차랑 비교를 해보고, 예, 구매를 할 거예요.
그러면, 예. 근데 이제 어머니께서 또 연비도 또 생각하셔야 되니까 LPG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예.
LPG 차량 승용차로 주행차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K 차량인데요. 요거는 이제 16년형이고 키로수는 11만 정도 뛴 건데요. 관리가 좀 상당히 잘 됐고 제가 가지고 와서 이따 뭐 가셔가지고 다 확인을 제가 시켜드리겠지만은 상품화 다 됐고 이제 하부나 이런 데도 제가 다 보여드릴 거예요.
차는 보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진짜로 직접 운전을 해보고 타보고 직접 봐야 돼.
당연하죠. 그렇죠.
그래 다르기 때문에 이 차를 한번 제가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아, 그럼요. 자, 아까 사진상으로 봤던 건 이 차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 아까 그 사진상을 봤을 때 휀다가 단순 교환이 있다고 했거든.
아, 맞아.
그 휀다 상태를 체크해야 돼요.
여기 보면 사고 이력은 없음이라고 해놓고 단순 수리는 있음이라고 돼 있죠.
없네요. 네.
단순하게 우리가 볼트를 풀어서 떼었다가 붙일 수 있는 거는 수리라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육안으로도 우리가 좀 구별할 수 있는 팁이 있을까요?
아, 그럼요.
아, 휀다를요?
예, 그럼요.
어떡해요?
어떻게 해요?
자, 여기 볼트예요.
네.
제가 아까 볼트만 풀러가지고 뗄 수 있는 부분이 됐잖아요.
네.
아,
이거는 그러니까 처음에 나왔던 그대로 상태가 이게 아무리 10만을 탄 차량이어도 이게 변함이 없구나.
예, 그대로고. 네. 예.
근데 이거는 달래잖아.
또 까져 있어요.
누가 한번 이렇게 풀었구나.
네.
저희 어머니가 운전할 거라서 약간 제가 편한 것보다는 그네가 좀 우리 엄마 입장이 돼서
예.
아, 네. 그럼 제가, 네, 어머니.
한번 봐줄 수 있어? 예. 운전을 한번.
네.
예.
제가 운전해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운전
널 데리러 가.
네. 일단 한번은 운행을 해보시죠.
오. 네, 가겠습니다. 출발!
시동 켰어요?
네.
아, 이게 켜있는 거야? 켜있어?
아, 그러네. 너무 조용해서 몰랐어.
왜냐면 시동이 걸리면 차가 흔들림이 있어가지고 걸려있다 안 나 진짜 안 걸리는 줄 알았어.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쥐불 하나 없어도 날 믿어주던 사람들에게 확실히 보답해.
어때?
엑셀 밟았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잘 나가.
잘 나가?
어.
힘이 뭐 딸린다 이런 느낌이 없이?
오, 전혀 없어.
저쪽으로 가시면 요철이 많을 거예요. 그때 요철을 한번 넘어보세요. 그때 차 하부에서 올라온 소음이 있는가 또 확인을 하셔야 돼요.
네, 지금 지났죠?
예.
오, 꿀팁이다, 꿀팁.
지금 지났는데 전혀 뭐 문제됐거나 뭐 불편함이 없어요.
전혀 문제될 게 없어요.
이왕 이렇게 된 거 센터가 보이면 그 센터를 가셔서 한번 좀 더 자세하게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예. 아, 그럼요.
그럼 센터를 일단 한번 가보자.
예.
네.
여기 있어요.
여기에요?
예, 예.
아, 여기 있네.
오, 여기서 AS를 하는구나.
이름도 똑같네.
I'm feeling sexy and free.
여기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저희 직영 AS 센터입니다. 예.
You're like a shot of pure gold. I'm about to explode. I can taste the tension like a cloud of smoke in the air. Now I'm breathing.
센터를 가지고 계시니까 이제 AS가 이제 1년, 최대 1년까지는 해주시는 거야. 아, 본인이 갖고 있으니까.
근데 진짜, 믿고 살 수 있겠다.
지금 그 리프트에서 차를 올려서요. 이제
네.
네.
하부를 확인한 건데,
어렸을 때는 중고차를 많이 구입을 해봤었는데 중고차를 사면서 하부까지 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많이 보여드리기도 하고요. 내 차가 내가 타고 있는 차가 밑에가 어떻게 생겼는지도 봐야 되고, 기본적으로 저희들은 설명해 줄 의무도 있는 거고요. 제가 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예. 근데 깨끗하네요.
예, 깨끗하죠? 예. 여기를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등속 조인트라는 거예요. 이게 터져버리면 구리스가 나오고, 그 다음에 핸들을 돌 때 딱딱딱 이런 소리가 들려요.
뭐 어떤 소리인지 알아요.
예, 조향장치인데 이런 거 확인을 하셔야 돼요.
예. 이렇게 볼 게 많으면 그냥 새 차 사겠습니다. 뭐. 예.
저는 지금 중고차 보고 자신감이 생겼어요.
모르던 거에 대해서 예, 알게 되는 것 같아서 저도 이제 중고차를 살 때 지인이 조금 어떤 차를 사야 되냐고 물어보면은 좀 알려줄 수 있는 부분이 생긴 것 같아요. 예.
AS가 이제 사면은 고장나면 되는 게 맞는 거죠?
아, 그럼요.
예, 뭐 다음 날부터 전화 안 받고 이런 거 없습니다.
지금 저기 AS 받으러 오신 저희 고객분 계세요. 한번 여쭤보셔도 됩니다.
어, 가볼까요?
진짜라고요?
예?
확인하러.
근데 어제 샀는데 오늘 바로 AS를 받으면 돼요?
<laughs> 아니요, 저분은 사신 지 좀 됐는데 저희 단골분이라서 제가 계속 지속적으로 좀 봐드리고 있는 분입니다.
예. 예. 단골분이라고요?
오,
예, 예.
차를 저분이 몇 대 구입하셨어요?
지금 소개만 해도 꽤 많이 하셨고요.
잠깐만요.
꽤 많이 하셨고요.
잠깐만요.
네.
사장님 말은 못 믿어요. 제가 직접 물어보겠습니다.
아, 물어보십시오.
예.
예.
직접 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잠깐 말씀 좀 나눌 수 있을까요? 예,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에게 사기 전에는 다른 분에게도 사본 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한 번 있었죠.
그래요? 그럼 뭐 어떤 점이 좀 그래도 저희가 알 수 있게 어떤 점 좀 차이가 있어요?
후배가 이제 중고차 이 사업을 하는데 소개를 시켜줬는데 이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사고가 있었는데 이 고칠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거짓말. 아.
그래가지고 한번 반품을 한 적이 있어가지고 더 이상 이제 소개 안 하게 됐죠.
예. 아, 근데 이제 사장님은 믿음이 가니까 계속 소개를 해주시고, 아, 단골이라고 하는데 왜 단골이라고 한 거죠?
예, 예, 예.
차를 뭐 여러 대 구매하셨나요?
예, 제가 이 차를 구매하고 워낙 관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제가
예. 예. 예.
오,
지인분들 거의 한 20대 이상.
어? 20대 이상이요?
아, 그러니까 인센티브를 주시는구나. 그러지 않고는 우리가 뭐 이렇게 20분 이상을 소개해 줄 수가 없는데,
어, 그러니까.
아니에요.
아, 그게 아니야.
예, 그게 아니에요.
그만큼 확실히 차를 샀는데 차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기 때문에,
예, 예, 예.
어,
아, 저도 믿고 한번 사장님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예, 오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계약해야겠다. 이 차를 내가 조금 더 생각하다가 다른 사람이 가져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었어. 지금 근데 이거 제가 탈 게 아니라서 어머니한테 한번 전화를 해보고, 예, 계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뭐, 나도 여기서 살래, 이제.
Everybody wanna know. There's a killer on the dance floor.